모닝커피 한잔 하세요. <laughs> 저는 아침에 어, 커피 한 잔 들고 나왔다가, 네, 며칠 전에 며칠 전에 요게 떨어졌었어요. 아직 영상이 안 올라갔을 수 있는데 요게 자동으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 뿌리가 있거든요. 요렇게 뿌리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뿌리가 있어요. 그래서 아, 얘가 오늘 아침에 생각나가지고 가보니까 얘가 그냥 떨어져 있는 거예요. <laughs> 너무 안타까워서 지금 어찌할까 생각 중에 이따가 뭐 해볼까 하는, 이거를 심어줘야겠다 싶어서 지금 오늘 아침 아, 베란다 쓸기도 전에 이렇게 있습니다. 아유, 커피 한 모금 하고요. 아유, 아침에는 목소리가 많이 잠겨요. 그래서 꼭 아픈 사람 멘치로 <laughs> 음, 나이가 있다 보니까 정상은 아니겠죠. 네, 그래도 그렇게 막 염려할 만큼 아프지는 않아요. 골골한답니다. <laughs> 그 어쩔 수 없는 나이에서 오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즐겁게 살려고 노력 중이랍니다. 예, 이렇게 커피 한 잔. 사실은 오늘 아침 커피 두 잔째예요. 아침에 얼른 끓여서 한 잔 또 마셨고 또 한 잔을 또 들고서 이렇게 나왔어요. 아우, 커피 좋아하죠. 제가 커피를 엄청 좋아해요. 커피 좋아하지, 꽃 좋아하지, 운동 좋아하지. <laughs> 그렇습니다. 자, 요거 작년에 사가지고 꽃을 참 이쁘게 봤었어요. 근데 얘가 그래도 여름에 잘 살아남았잖아요. 근데 주인을 잘못 만나서 물을 못 먹어가지고 <laughs> 버틴 거예요. 그런데 이제 중간에 물을 안 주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뿌리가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따듬어서 음, 십 센티미터 풀분에다가 몇 개만 어, 심어 놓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걸 할 줄을 몰라서 또 과하면 또 충격을 주면 또 안 좋을 것 같아서 몇 개가 겹으로 이제 뭐 한 자리에 몇 개씩 있는 거 요런 거 섞어 가지고, 예, 음, 저 십 센티미터 어, <laughs> 이거는 뭔지 이렇게 있네요. 아, 무슨, 아, 니갈제라리움 이파리가, 니갈제라리움 이파리가 이렇게 있네요. 음, 여기 떨어 그 옆에 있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음, 십 센티미터 풀분에 선인장 흙을 이렇게 나눴어요. 선인장 흙을 놓고 여기다가 음, 꽂아줄까 싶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를 정리를 해야 되겠죠? 뭐 여러 개 있는 거 그런 거. 아, 요렇게 요렇게 한 자리에 이렇게 세 개가 있네요. 세 개가 있는 건, 음, 음, 요거를, 예, 요거는 일단 길이적으로 너무 기네. 요거를 일단 가운데 걸 한번 따보겠습니다. 어디에 따질란지 모르겠지만 가운데 거 하나 땄고요. 요거는 일단 놔둬 보겠습니다. 그 여기 두 개도 놔둬보고, 음, 그리고 또 그래도 연질분 하나는 나와야 될 낀데, 아, 여기도 있네요. 세 개짜리. 그러면 요 가운데 거 일단 따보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비트니까 잘 떨어지네요. 네, 이렇게 있고요. 아, 여기 요거, 요것도 따야겠어요. 여기도 이렇게 따보겠습니다. 닦고, 음, 웬만하면 꽃이 없는 쪽으로 따야겠네요. 아, 여기는, 음, 여기는 요거를 따야겠어요. 요거 좀 짧은 쪽으로, 긴 쪽은 좀 살려두고 싶어서 이렇게 땄고요. 예. 야도 어째 막 떨어질 것 같아. <laughs> 스스로 막 떨어지고 이러네요. 음, 아, 여기도 얘를 따주는 게 나을 것 같고, 음. 웬만하면 꽃이 없는, 음, 꽃이 없는 걸로 따주려고, 음, 음, 노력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세 개짜리, 세 개까지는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두 개나 한 개가 좋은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보니까 세 개짜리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또 하나를 떼겠습니다. 음. 음, 여기는 뭔가 하나 떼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것도 하나 떼고.
음. 아, 여기 뭐 세 개씩이나 있네. 여기 오기름을 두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음, 가운데 거 떼겠습니다. 아, 안 떨어질라나? 음, 이걸 떼는 게 맞는 것 같아. 공간적으로 뗐습니다. 아, 처음에 마음이 아프더만, 음, 처음에 마음이 아프더만 자꾸 강해지네. <laughs> 이것도 별로 효과가 없이 힘들어하네. 음, 여기 또, 아, 벌써, 아이고, 이렇게 떨어지네. 아, 힘이 없는 것들은 좀 스스로도 떨어지네요. 살라고 그러는가. 음, 얘도 좀 더 키우고 싶으니까 이렇게 뿌리가 있고, 이렇게 얘들은 좀 더 키우고, 네, 좀 더 키울 애들은 놔두고, 음, 얘가 묻힐 것 같은 그럼 얘도 떼겠습니다. 음, 얘도 음, 떼는 게 얘한테 좋을 것 같아서 떼겠습니다. 아, 이렇게 됐어요. 이제 이렇게 키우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해서 키우는 걸로 하고, 아, 조금 여유로워졌다, 그죠? 음, 조금 더 뗄 게 있으면, 아, 아, 여기 숨어있는 애도 있다. 얘는 크지도 못하고, 얘는 이렇게 보이나요? 이게 안 보이나? 아, 이렇게. 예, 얘는 크지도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떼겠습니다.
크지도 못하고 숨도 못 쉬고 막 그럴 것 같아서 음, 숨어 있거나 저 밑에 있는 애들은 떼주는 게, 떼서 다른 데로 옮겨주는 게 걔들한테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나무도 숲 그늘에 이렇게 양지에서 살아야 되는 애들 숲 그늘에 있으면 잘 못 자라잖아요. 그러다가 서서히 죽잖아요. 그럼 얼마나 마음이 아파. 얼마나 살고 싶겠어요. 막 고개를 내밀고 그러잖아요. 음, 얘들도 똑같을 것 같아서, 음, 얘들도 똑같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숨어있는 애들이 있네. 얘들은 빼겠습니다. 이렇게 숨어있는 애들은 음, 힘겹고 햇빛 못 보고 이런 애들 위주로 떼고 있습니다. 음, 얘들은 그래도 괜찮네. 아, 요렇게, 요렇게 이 정도로 키우겠습니다. 조금 여유로워졌네요. 아, 자, 요만큼 뗐어요. 요만큼. 음, 그래도 화분 하나는 나오겠다, 그죠? 음, 넘치겠는데? <laughs> 그러면 이렇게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얘들이 꽃봉이 있는데 어쩔란가 모르겠네요. 뿌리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도 일단 음, 음, 이거를 잠시만요. 이거를 흙이 너무 가득 채워놨네. 일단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가해로, 가해부터 일단 이렇게 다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가해. 이건, 이거는 거의 화초들이 이렇게 하면 좋아요. 제가 해보니까 그 요렇게 하는 게 그 더 도움이 많이 되고 심는 게 편해요. 그리고 이렇게 뺑 돌아서 가해부터 심어줍니다. 좀 촘촘하긴 한데 화분 하나만 넣으려고 했는데 하나 가지고 넘치겠는데요. <laughs> 아이고 참나, 하나 그 해주려고 음 그래 했는데 잠시만 이거를 좀 틈, 틈을 좀 주고 하겠습니다. 하나가 어차피 넘네요. 그러면 조금 여유롭게 심어서 그냥 오래 보도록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냥 하나 심어서 뭐 누구 선물해도 되고, 저는 이제 화분 더 이상 안 늘릴, 안 늘릴 거거든요. 요거는 딱 고래 몇 개만 몇 개만 딱 갖고 있고 싶어서 색깔별로만 그냥 갖고 있고 나머지는 그냥 선물을 하든지 그럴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가에다가 조금씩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를 가에다가 이렇게 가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흙을 넣겠습니다. 그러면 가운데로 모여요. 이렇게 예, 가운데로 이렇게 모여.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하나가 완성됐네요. 음. 그러면 선물하기도 좋잖아요. 그냥 뭐 마음 가는 사람한테, 또 꽃을 좋아하는 사람한테 주면 좋잖아요. 음. 마음 가는 사람한테 주는 걸로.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시 요, 요 화분 하나 가져와서 옮겨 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자, 요거 이렇게 또 흙을 가져왔습니다. 흙. 그래서 요거, 요거 <laughs> 나머지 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아, 요게 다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어찌 될란지 음, 꼭꼭 꽂아 보겠습니다. 음. 아, 이것도 넘네. 어떡해. 네? 어떡해요. 이것도 넘쳐요. 아, 이것도 넘쳐요.
이렇게도 너무 많이 늘어난다. 아이, 나 이렇게 늘어나는 거 안 좋아하는데. <laughs> 자그마한 거 오래 키우는 거 좋아해요. 음, 그래도 늘어나면 좋죠 뭐. 안 그래요? 좋죠. 좋죠. 아니요, 좋고 말고요. <laughs> 이렇게 해서 여러 개 늘어나게 됐습니다. 음. 제가 한동안 기분, 기운이 굉장히 가라앉아서 꽃 사기 시작했거든요. 전 아픈 거를 보거나 막 상처 입은 거를 보면 너무 속상해하는 그걸 감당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요거, 요거 하나 또 됐고요. 아, 요것도 하나 또 해야 되겠네. <laughs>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렇게 했고, 요것도 흙을 또 가져왔어요. 요거는 뿌리가 없으니까 그냥 꼭꼭 꽂아 볼게요. 이렇게 해도 잘 쓰네요. 음. 자, 뿌리가 조금 있네. <laughs> 이것도 뿌리가 조금 있고, 이것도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화분이 세 개나 됐네. 세상에나. 나는 이렇게 많이 원하지 않는데. <laughs> 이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예, 나눔도 하고, 음, 그러면 좋죠. 조금 제가 부실하니까 막 귀찮은 거 싫어하는 거 싫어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아, 오늘은 가제발선인장 <laughs> 하나 떨어진 걸 가지고 아이고 이렇게 화분을 여러 개 만들었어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됐어요. <laughs> 아이고 참, 이렇게나 많이 늘어났네요. 네, 혹시나 잘 되면, 저 처음 해봐요 이거. 저 처음 해봐 이거. 처음 해보다 보니까 어떻게 될란지 잘 모르겠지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렇게 됐고, 어, 물은 한 요거 약간 뭐 흙이 조금 그런데 물은 조금 이따 주겠습니다. 며칠 후에. 예. 아, 야들은 물이 말랐네요.
음, 야들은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만 아침에 <laughs> 아직 커피 지금 두 잔째 마시는 중인데, 음, 예, 두 잔째예요. 아침에 커피 두 잔을 마셔야 좀 개운해지는 것 같아요. 뭔가 활동할 수 있는 뭐가 생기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커피를 좋아한답니다. 네, 오늘도 음, 즐거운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